이천십육 년 일월 러시아 고위 관계자들이 거제도에 모였습니다. 대우조선해양 옥포조선소. 그들 앞에 거대한 배 한 척이 떠 있었습니다. 길이 이백구십구 미터, 축구장 세 개 길이에요. 관계자 중 한 명이 중얼거렸습니다. 진짜 만들었구나. 이 배의 이름은 크리스토프 드 마르주리, 세계 최초의 쇄빙 엘엔지선이었습니다. 러시아가 십 년 동안 꿈꿔왔던 배, 자국에서 만들지 못해 전 세계에 손을 내밀었던 배, 그 배를 한국이 만들어낸 겁니다. 도대체 쇄빙 엘엔지선이 뭐길래 러시아조차 못 만들었을까요? 이 배가 가야 할 곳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시베리아 서쪽 끝 야말반도, 북극권 한가운데 있는 땅이에요. 일 년 중 팔 개월이 얼음으로 덮여 있습니다. 기온은 영하 오십이 도까지 떨어집니다. 그런데 이곳 지하에 어마어마한 천연가스가 묻혀 있어요. 러시아는 이 가스를 팔고 싶었습니다. 문제는 운송이었어요. 파이프라인을 깔기엔 거리가 너무 멀고 동토층이라 공사도 어렵습니다. 배로 실어 나르는 수밖에 없었어요. 하지만 이 바다는 평범한 바다가 아닙니다. 얼음 두께가 이 미터가 넘습니다. 일반 배는 얼음에 부딪히는 순간 찢어져요. 쇄빙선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쇄빙선은 얼음만 깨는 배예요. 화물을 실을 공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렇게 했어요. 쇄빙선이 앞에서 길을 뚫고 화물선이 뒤따라가는 방식. 배 두 척이 붙어 다녀야 하니 비용이 두 배입니다. 러시아가 원한 건 달랐습니다. 얼음을 깨면서 동시에 가스도 싣는 배. 한 척으로 두 가지 일을 하는 거예요. 조건은 이랬습니다. 영하 오십이 도에서 작동할 것, 이 점 일 미터 얼음을 혼자 뚫을 것, 엘엔지 십칠만 세제곱미터를 실을 것. 전세계 조선소에 입찰 공고가 나갔습니다. 대부분이 포기했어요. 기술적으로 불가능하다는 판단이었습니다. 그런데 대우조선해양이 예, 도전장을 냈습니다. 러시아 측은 의아했어요. 한국이 쇄빙선을 만들어 본 적이 있나? 없었습니다. 단 한 척도요. 하지만 대우조선해양에겐 다른 무기가 있었습니다. 세계 최고의 엘엔지선 건조 기술이에요. 이 채널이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엘엔지선이 왜 어려운지 설명드릴게요. 엘엔지는 천연가스를 영하 백육십이 도로 냉각한 겁니다. 이 온도에서 가스는 액체가 돼요. 부피가 육백분의 일로 줄어듭니다. 문제는 이 극저온을 유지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온도가 조금만 올라가도 액체가 기화합니다. 압력이 치솟고 최악의 경우 폭발해요. 그래서 엘엔지선의 핵심은 화물창입니다. 영하 백육십이 도를 며칠이고 유지하는 단열 기술이 필요해요. 대우조선해양은 이 분야 세계 일 위였습니다. 화물창 작업을 경쟁사보다 삼 개월 빠르게 끝냈어요. 전체 건조 기간도 육 개월 단축했습니다. 이 경험을 쇄빙선에 접목한 겁니다. 그럼 얼음은 어떻게 깨느냐? 여기서 핵심 장비가 등장합니다. 아지포드 또는 포드프로펄서라고 불러요. 일반 배의 프로펠러는 고정되어 있습니다. 앞으로만 가죠. 그런데 아지포드는 삼백육십 도 회전해요. 배가 앞으로도 뒤로도 움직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북극 바다에서는 갑자기 얼음이 배를 에워쌀 수 있어요. 앞이 막히면 뒤로 빠져나와야 합니다. 일반 쇄빙선은 방향을 돌려야 해요. 좁은 얼음 사이에서 그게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배는 그냥 뒤로 가면 됩니다. 뒷부분도 쇄빙이 가능하게 설계됐거든요. 양방향 쇄빙이에요. 아지포드 삼 기가 내는 힘은 오십일 메가와트, 약 칠만 마력입니다. 이 힘으로 이 점 일 미터 얼음을 시속 십삼 킬로미터로 뚫고 지나갑니다. 그것도 쇄빙선 호위 없이 단독으로요. 선체도 완전히 달라요. 일반 엘엔지선의 강판 두께는 이십 밀리미터예요. 쇄빙 엘엔지선은 삼십, 사십 밀리미터예요. 얼음과 직접 부딪히는 부분은 칠십 밀리미터입니다. 삼 점 오 배 두꺼워요. 그것도 특수 강재입니다. 일반 철은 영하 사십 도만 돼도 유리처럼 깨져요. 하지만 이 강판은 영하 오십이 도에서도 탄성을 유지합니다. 배 곳곳에는 열선이 깔려 있어요. 갑판 위 장비가 얼어붙지 않게 하는 거예요. 찬 공기가 내부로 들어오는 것도 차단합니다. 이 모든 기술을 한 척의 배에 담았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이천십사 년 수주, 이천십육 년 첫 번째 배 진수, 야말 프로젝트에 투입된 쇄빙 엘엔지선 십오 척 전부 대우조선해양이 만들었어요. 수주 금액 약 오조 원, 한 척당 삼천육백억 원입니다. 일반 엘엔지선보다 일 점 육 배 비싸요. 러시아는 만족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두 번째 프로젝트를 발주했어요. 악틱 엘엔지 투입니다. 이번엔 한화오션과 삼성중공업이 나눠 가졌습니다. 이십일 척이에요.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상황이 급변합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서방의 제재가 시작됐어요. 한화오션이 건조 중이던 배에 육 척 러시아에 넘길 수 없게 됐습니다. 돈도 못 받았어요. 배는 거제 앞바다에 그대로 떠 있습니다. 손실이 막대했죠? 하지만 이 사건이 역설적으로 한 가지를 증명했습니다. 러시아조차 이 배를 스스로 만들 수 없었다는 걸요. 러시아는 쇄빙선 강국입니다. 세계 유일의 원자력 쇄빙선 보유국이에요. 하지만 쇄빙 엘엔지선은 차원이 다릅니다. 쇄빙 기술만으로는 안 돼요. 엘엔지 운송 기술이 함께 있어야 합니다. 러시아에는 그 경험이 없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야 첫 자체 건조 엘엔지선을 인도했어요. 쇄빙 엘엔지선이 아니라 일반 엘엔지선입니다. 중국은요, 세계 일 위 조선국입니다. 물량으로는 한국을 앞서요. 하지만 쇄빙 엘엔지선은 만들어 본 적이 없습니다. 기술이 없어요. 미국은 어떨까요? 상선 건조 능력 자체가 거의 사라졌습니다. 쇄빙선은 핀란드에서 사옵니다. 핀란드는 쇄빙선 강국이지만 그들이 만드는 건 얼음만 깨는 배예요. 엘엔지를 싣고 가는 쇄빙선은 못 만듭니다. 결론은 이겁니다. 전 세계에서 쇄빙 엘엔지선을 대량 건조할 수 있는 나라 한국뿐이에요. 이 기술이 왜 중요해지고 있을까요? 북극이 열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구 온난화로 얼음이 녹고 있어요. 아이러니하지만 이게 새로운 항로를 만들고 있습니다. 부산에서 로테르담까지 수에즈 운하로 가면 이만 이천 킬로미터, 삼십오 일, 북극 항로로 가면 일만 오천 킬로미터, 이십오 일, 거리가 사십 퍼센트 줄어요. 북극 항로 물동량은 이천십오 년 오백사십삼만 톤에서 이천이십사 년 삼천칠백오십만 톤으로 늘었습니다. 구 년 만에 유본배예요. 러시아의 이천삼십오 년 목표는 이억 이천만 톤입니다. 이걸 달성하려면 쇄빙 엘엔지선이 최소 사십 척 이상 필요해요. 미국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 꼭 오십억 달러, 약 육십사조 원 규모예요. 알래스카 천연가스를 아시아로 수출하려는 계획입니다. 여기에도 쇄빙 능력이 필요합니다. 미국 조선소가 만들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한국 조선소만 가능해요. 지금 한국 조선 빅쓰리의 수주잔고는 백삼십오조 원입니다. 한 사 년치 일감이 쌓여 있어요. 이천이십사 년 십삼 년 만에 삼사동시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그 중심에 이 배가 있습니다. 쇄빙 LNG선, 영하 오십이 도를 견디고 이 미터 얼음을 뚫고 십칠만 톤 가스를 나르는 배. 세계에서 한국만 만듭니다. 십 년 전 세계가 비웃었던 한국 조선업, 지금은 극한의 바다에서 한국 없이는 배가 뜨지 않습니다. 북극의 시대가 열리고 있어요. 그 열쇠는 대한민국이 쥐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